안녕하십니까, 블라인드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썬팅 필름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4가지와 어떤 순서로 썬팅 필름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동차, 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차량 정보에 대해서는 꽤 많이 알아보시는데요. 차량이 출고될 때 금융상품이라든지 카드 캐시백이라든지 신차 검수 업체라든지 등등등을 알아보기도 벅찬데 썬팅까지 알아보시려면 귀찮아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. 썬팅 필름을 왜 신중하게 골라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에 저는 이렇게 세 가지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차를 소유하는 기간 동안 항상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외선과 열로부터 운전자 및 소중한 가족분들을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요. 세 번째는 듣도 보도 못한 그런 회사의 저렴한 필름을 썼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차도 안 좋아 보이게 만드는 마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썬팅을 신중하게 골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쯤에서 그거 그냥 딜러가 해준다는 거 그냥 하면 안 되나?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. 딜러분들이 해주시는 거 해도 돼요. 근데 딜러분이 분명 여러분들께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해주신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가령 예를 들자면 3M을 해준다거나 SKC를 해준다거나 레인보우를 해준다거나 이렇게 브랜드를 말씀을 해주셨을 텐데 이 브랜드 안에서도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이 제품으로 가능한지 딜러분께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빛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지구에 빛이 도달할 때 대기권에서 어느 정도 유해한 빛들은 걸러지고 태양 복사 에너지, 즉 자외선, 적외선, 가시광선이 지구로 도달을 하게 됩니다. 적외선이 53%, 자외선이 3%, 가시광선이 44%로 총 100%를 이루고 있습니다. 이 썬팅 필름의 스펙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이런 문구들을 보셨을 거예요. 가시광선 투과율 VLT, 자외선 차단율 UVR, 적외선 차단율 IRR, 이런 문구들을 보셨을 텐데 어렵죠. 이 약자를 외우기도 어렵고 이걸 기억하고 있는다는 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다 잊으셔도 돼요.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네 가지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썬팅 필름을 선택을 하실 때 전혀 지장이 없고 여러분들의 맞는 필름을 선택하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가시광선 투과율입니다. 가시광선 투과율은 쉽게 생각해서 썬팅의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흔히 말해서 썬팅이 진하다, 썬팅이 연하다라는 말은 썬팅이 진한 건 가시광선 투과율이 낮다라는 거고요. 썬팅이 연하다라는 말은 가시광선 투과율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전면 35%, 측 후면 15%의 스펙을 가진 썬팅 필름을 여러분들의 차량에 시공을 했다고 하면 전면은 65%가 차단되고 35%만 차량 실내로 들어오는 거고요. 측 후면은 85%가 차단이 되고 15%만 차량 실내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시광선 투과율을 너무 낮게 설정하시면, 그러니까 너무 진하게 시공을 하시게 되면 밝은 날 태양광이 좀 충분할 때는 운전하시기 괜찮으시지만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을 때, 예를 들어서 안개가 낀다거나 비가 온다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전혀 이 시야 확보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아무것도 아닌 썬팅 필름에 여러분들의 목숨, 소중한 목숨을 걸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셔서 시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시광선 투과율에 있어서 시인성이라는 측면이 또 있습니다. 이 시인성은 왜 말씀을 안 드리느냐? 이 시인성은 주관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시공하실 이 차주분께서 봐야지만 어느 정도 판단이 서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지 마시고 이 시공업체, 가까운 시공업체에 가셔서 실제로 이제 시공되고 있는 차량이나 이런 농도를 확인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TSER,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인데요. 첫 번째, 가시광선 투과율을 난 모르겠다, 잊어버리셔도 됩니다. 이 TSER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것만 결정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썬팅 필름을 결정하실 때 중박은 칠 수가 있습니다. 절대 호구당하지 않고 중박을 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구성 요소를 보게 되면 이 TSER은 자외선 차단율, 적외선 차단율, 가시광선 차단율, 혹은 열이 필름의 흡수 후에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재방출까지 된 열을 수치화해서 합산해 놓은 평가 요소인데요. 적외선 차단율이 높을수록 그리고 가시광선 투과율이 낮을수록 TSER 수치가 높아집니다. 자, 이런 건 기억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일단 TSER이 높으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를 추천을 하느냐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저의 기준에 있어서는 50%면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60% 정도 되면 돈을 좀 썼구나, 그리고 70% 이상이면 이 사람 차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50% 이상이면 준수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무조건 높은 게 좋은 거라면서 왜 50%를 추천을 하냐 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요. 이 60% 중반을 넘어가게 되면 TSER 상승 수치 대비해서 가격의 상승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도 비싼 거 하시고 싶은 분들은 비싼 거 하셔도 되지만 이 50%에서 60% 초반 사이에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보증기간인데요. 이 썬팅 필름에 보증기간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가 어느 정도 들어본 브랜드 같은 경우에 보증 10년 혹은 뭐 평생 보증하는 제품도 있다고 하는데, 이 보증이 길면 길수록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썬팅 필름의 보증기간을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썬팅의 종류예요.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열 흡수 필름과 열 반사 필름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열 흡수 필름은 우리가 차량을 바라봤을 때 검정색으로 썬팅이 되어 있다. 적외선을 흡수해서 일정 시간을 머금고 있다가 다시 재방출한다는 게 특징인데요. 차량 내부와 외부 전체로 재방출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온도를 조금 낮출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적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쓰는 하이패스 통행 장치라든지 아파트 출입 장치 등에 전혀 간섭이 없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열 반사 필름은 이 적외선을 아예 반사시킴으로써 차량 온도가 올라가는 걸 일부 방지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적외선을 반사시키다 보니 하이패스나 아파트 출입 장치 등에 통신할 때 일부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요. 하지만 요새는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 이런 간섭이 정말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. 때문에 열반사 필름을 선택한다고 해도 굳이 뭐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정리해 보자면 여러분들이 썬팅 필름을 선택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실 네 가지는, 첫 번째는 가시광선 투과율이고요. 두 번째는 TSER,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이고요. 세 번째는 보증기간, 네 번째는 열 흡수 필름을 하실 건지 열 반사 필름을 하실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럼 그 네 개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어느 순서로 결정을 해야 되냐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서 제 기준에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브랜드를 정하십시오. 여러분들이 시공하실 썬팅 필름의 회사를 정하시는 겁니다. 뭐 레이노나 레인보우, 3M 등등등 굉장히 많죠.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브랜드들의 특징들을 잘 비교해 보시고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있으니까 잘 비교해 보시고 브랜드를 결정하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열 반사 필름을 하실 건지 열 흡수 필름을 하실 건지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TSER을 선택을 하시고요. 이 정도면 나는 괜찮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 가시광선 투과율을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하셨으면 거의 끝난 건데요. 마지막으로 가격. 이 공식 홈페이지에 전후 측면에서 시공 가격이 다 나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공식 홈페이지와 시공업체 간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시는 곳에서 가까운 시공업체 혹은 시공하려는 업체에다 전화를 해보시던지 내방을 하셔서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은 상담을 받으시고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쉬워 보이지만 은근히 혼자 찾아보려면 좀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해요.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꼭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께 맞는 썬팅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썬팅이라는 단어에 조금 반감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알고 있습니다. 정확한 단어는 윈도우 틴트고 요새는 틴팅이라고 많이 부릅니다. 하지만 우리에게 입에 맞는 이 단어가 가장 또 설명할 때 좋으니까 썬팅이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요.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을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제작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. 때문에 구독해 놓으시면 이 자잘한 정보들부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까지 폭넓게 다룰 예정이니까요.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구독자가 3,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. 이 싼 제품이 아니라 지금 생각하는 건 블랙박스 한 2대 정도를 하려고 생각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, 저는 몇천 명 이벤트 이렇게 맞춰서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. 제가 게릴라성으로 진행을 할 텐데 그때 참여를 빠르게 하시려면 구독을 또 눌러주셔야, 알림 설정도 눌러주셔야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